열차 곧 출발합니다.
우와.
출입문 닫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우와.
운행 중 넘어질 수 있으니 손잡이를 꼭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Please hold your handrail firmly while standing.
오, 왜 이렇게 흔들려, 차가. 떨림 현상이, 어우.
어머니, 이거 어머니가 아까 물어본 거 뭔지 알겠다. 뭐냐면 사람이 망가져가지고 공사할 때 떨어져가지고 지하철이랑 부딪히지 말라고 하는데 돌파에. 맞죠? 네. 와, 답을 모르면서 문제를 내면 어떡해요?
이번 역은 이 열차의 종착역인 샛강역입니다.
종착 안내방송 음악이 왜 안 나왔을까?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대화, 중앙보훈병원 방면으로 가실 손님은 이번 역에서 9호선 열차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또 당근. 당근 지하철.
자, 마지막 여기 샛강역.
내리실 때에는 차 안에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와.
여기가
내려야 돼.
바랍니다.
끝인가?
오늘도 저희 신림선을 이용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왜 길이 더 있지?
안녕히 가십시오. This stop is Sekgang, the last stop of this train. The doors are on your left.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9. When you get off, please check again if there is anything left behind in the car. Thank you.
왔어요.
네.
야, 이거 언제 오픈한 노선이야?
잠깐만요. 저 영상 다 찍고 나서 얘기해 드릴게요.
이거 언제 오픈한 노선이야?
오늘 개통한 거 아닐까요?
제작사가 어디야?
남서울 경전철 신사 아니에요?
아니, 우진 아니야?
남서울 경전철 같은데요?
몇 칸이야, 얘는?
세 칸이요.
이것 말고 어디 전철도 세 칸으로 생겨?
모르겠는데요? 이게 처음 아닐까요? 이게 처음 아닐까요?
서울에서 첫 번째 생긴 경전철이 어디야?
두 번째, 서울 첫 번째는 우이신사선이요.
어?
네, 우이신사선이요.
그거 없었을 때는 그 동네 사람들 다 메트로선 탔어.
아마 미아 사거리역 가서 4호선 타거나 그러지 않았을까요?
차가 너무 좋아.
오, 엄청 좋네요, 저도.
출발 영상 찍는 거지.
네, 발차 영상 찍어줘야 돼요.
여기서는 왜 늦게 닫혀? 우이신설은 빨리 닫히더니만.
조금 많이 대기하네요. 근데, 어? 진짜 좀 많이 대기하네?
아마 철도 동호인들 배려하는 것 같아.
진짜요?
따르릉 따르릉 비켜나세. 야, 오늘 여기 말고
네? 아, 신분당선 신사연장선 말하는 건가요? 신분당선 신사연장선, 네.
거기는 제작사가 로템이지.
새서울철도 아닐까요?
남서울 경전철.
이거는 남서울 경전철이고 신분당선은 새서울철도 같아요.
왜 이렇게 오래 대기하지?
열차 모습이 꼭 있잖아.
네.
드럼 세탁기 같이 생겼어.
아, 맞아요. 저 앞부분이 진짜 드럼 세탁기처럼 생겼어요. 누구 또 도왕님이라는 또 철도 유튜버 사람들도 세탁기처럼 생겼어요. 진짜. 오, 저 안 그래도 저 세탁기에 관심 많아요. 진짜. 근데 이거 언제 가지?
나도 찍으려고.
네, 같이 찍어요, 우리.
진짜 일반인도 많이 찍는 것 같아, 이거 열차.
진짜요? 그런가요? 근데 이거 왜, 야, 언제 가지?
야, 차라리 이거 외형 있잖아.
네.
뱀눈이처럼 나왔으면 얼마나 좋아.
이 열차가 뱀눈이처럼 나왔으면 얼마나 좋았다고요?
뱀눈이 아니면 있잖아, 주둥이. 코레일 주둥이.
근데 이건, 아, 간다, 간다, 간다. 근데 그건 1호선에서 볼 수 있는, 아, 1호선도 그렇고. 같이 찍어봅시다.
하늘에서 찍어야 차를 잘 찍을 수 있을 것 같아.
잘 찍어보세요.
나도.
네, 같이 찍어요.
잠깐 찍혀줘. 이거 몇...
우와, 312편성인가? 우와, 대박이다. 이야, 잠깐만요.
야, 차가 너무 멋있어.
저 너무 멋있네요, 진짜.
미래지향적인 느낌은 아닌 것 같아.